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깜짝 놀랄 이야기로 찾아왔어요. 여기를 안 씻으면 수명이 10년 줄어든다. 과연 어디일까요? 맞춰보세요. 혹시 귀? 아니면 발? 아니면 다른 곳? 자, 3분 동안 이 미스터리를 풀고 건강 지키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합시다. 사실 오늘의 주제는 특정 부위보다는 몸 전체의 위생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몸을 깨끗이 유지하지 않으면 세균과 염증이 쌓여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귀를 안 씻으면 귀지와 세균이 쌓여 청력 문제나 염증이 생길 수 있고, 발을 소홀히 하면 무좀 같은 피부병 위험이 커져요. 미국 피부과학회에 따르면 부적절한 위생은 피부 감염 위험을 30% 이상 높이고 만성염증은 심장병이나 당뇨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죠. 심지어 이런 염증이 쌓이면 면역력이 떨어져 수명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10년은 좀 과장이지만 건강을 잃으면 삶의 질이 확 떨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수명을 지킬 수 있을까요? 간단한 위생 팁 3가지 알려드릴게요. 매일 샤워하고 민감 부위 꼼꼼히. 겨드랑이, 발, 사타구니 같은 부위는 땀과 세균이 쌓이기 쉬워요. 중성 비누로 꼼꼼히 씻어주세요. 귀와 손톱 관리 잊지 말기. 귀는 면봉으로 부드럽게, 손톱은 짧게 깎아서 세균 번식을 막아주세요. 수건과 침구 자주 세탁. 젖은 수건은 세균의 온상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세탁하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건강이 한층 업그레이드 된답니다. 자, 오늘은 위생이 수명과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봤어요. 여기를 안 씻으면? 이라는 질문, 이제 답 아시겠죠? 몸 전체를 깨끗이. 여러분, 오늘부터 샤워할 때 한 번 더 꼼꼼히 체크해보세요. 건강한 삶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위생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